백 그램, 이백 그램, 삼백 그램 여기 변한 거에 대해 목숨 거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요.
네, 이번에 궁금한 건요. 아, 헬스장에 처음 가면은 트레이너 분들이 인바디 검사를 많이 하잖아요. 뭐 체지방, 근육량 등등등이 나오는데 왜 사람들이 눈바디를 믿으란 말도 많이 하는데 이 인바디가 진짜 믿을만 한 건지 그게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.
결론은 믿을 만은 하지만 또 너무 믿지도 말라라.
음,
그러니까 저도 이제 회원 관리를 꾸준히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인바디는 내 몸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전 방향성을 볼 수 있다고 봐요. 내가 지금 운동하는 거, 먹는 거, 휴식하는 거, 이 토탈 잘하고 있는지의 방향성이 제시가 되는 게 인바디지, 백 그램, 이백 그램, 삼백 그램 여기 변한 거에 대해 목숨 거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요. 그러면 스트레스밖에 안 되고, 때로는 우리는 같은 양을 섭취하고도 그 주나 그날의 컨디션이 다르기 때문에 데이터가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.
맞아요.
인바디로는 어, 확인을 하되 내가 지금 뭐 다이어트라면 다이어트하는 방향성이 옳은지, 찌는 방향인지 빠지는 방향인지 방향성을 좀 볼 수 있는 게 인바디인 거지, 가장 정확한 거는 우리가 누구나 얘기할 수 있는 옷 입어보거나 거울 보는 게 정확해요.
음, 맞아요.
근데 인바디에 너무 맹신할 것도 없고 인바디를 또 안 잴 것도 없다는 거죠. 인바디를 통해서는 개인들이 하고 있는 생활습관, 운동습관, 식습관이 조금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지 방향성을 조금 보실 수 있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주나 하루 사이에 인바디 갖고 목숨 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
음, 이상입니다.